안녕하세요. 제집 재밌는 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재밌는 티비가 처음으로 나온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이렇게 나온 영상입니다. 자, 어디 한번 가볼까요? 놀이터 고! 네, 가고 있습니다. 놀이터로 가고 있는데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놀이터가 있어요. 집 놀이터라고 있는데 더 자세히 보면은 진짜 집처럼 보입니다. 미끄럼틀이랑 어? 저기 진짜 큰 미끄럼틀이 있죠? 그리고 갈 거예요. 거기로요. 어, 저기 보여요. 아주 가까이 있군요. 집이랑은 좀 멀은데 살짝 어 뭐래야 말해야 되지? 재밌어요. 이게 그네도 있고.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다 이건데요. 어, 벌써 사람이 왔네요. 가보자. 네, 그네를 탈 건데요. 이게 그네 타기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좀 어렵군요. 오! <laughs> 그네 타기. 그네 탈 때 모습인데요. 그렇게 재밌지 않아요. 그렇게 재밌진 않고. 와! 아, 너무 덥다. 오! 진짜 재밌어요. 오! 와, 진짜 재밌어. 어, 어, 포켓몬 카드가 버려져 있는데, 어, 지금 이 포켓몬 카드가 보니 쓸모가 없는 얘예요. 와, 잠깐만, 먼저 가겠다. 아, 어. 이제 다음 걸 보러 가죠. 어, 진짜 무서워요. 그네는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제가 무서운 것 같아요. 와, 진짜. 놀이터가 좀 그런 것 같아. 아니요, 여러분을 위해서 올라갈 건데, 여기 지금 사람이 밑에 있어서 미끄럼틀 타볼 거예요, 이번에는. 와! 와, 뜨거워! 대박 뜨거운데? 와, 저거 봐요. 저기까지 가야 되나 봐요.
자세히 보면은 이게 엄청 그렇거든요. 이렇게 보면 짧지만 깁니다. 와, 실제로 보면 조금 길다 할까? 좋아요. 갑니다. 와! 와, 진짜 재밌어요. 대박. 이걸 하고 싶은 분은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와, 진짜 재밌어요. 이게 더운 날이라 괜찮, 어, 너무 그런 것 같아요. 옷도 반팔에 반바지로 입었거든요. 후! 이거 몇 칸인가 세볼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네 칸이에요. 정말. 어, 다섯 칸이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오징어 게임에 뭐랄까, 다리같이 흔들려요. 얘는 그냥 다리라 실시하고요. 어, 그러면은 또 미끄럼틀 타보러 가죠. 이렇게 했습니다. 와, 진짜 재밌어요, 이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카메라가 어? 갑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와! 진짜 재밌어요. 와, 재밌어요. 진짜. 와, 이게 진짜. 와, 군내에서 좀 쉬고 가죠. 와, 창문. 여러분, 누군가가 진짜 놀고 있습니다. 보이세요? 이 평화로운 제 아파트. 오예, 야, 야, 이게 제가 여기 놀이터 처음 와봐요. 그늘도 있으니까 그냥 한 번 더 타볼까요? 좋아요, 타보자. 일단 내려갈 때 또 이거 타겠습니다. 어우, 오, 우와. 여러분, 자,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 목숨 걸고 탈 겁니다. 우와! <laughs> 와, 속도 진짜 빨라. 와, 속도 진짜 빨라. 와, 저기 그네 타러 가자. 다음은 나무 놀이터 갈 거예요. 그네 타고. 어? 이것 보세요. 피규어 같이 생겼는데, 우와, 피규어네요, 진짜. 이거 아시죠? 포켓몬 카드. 얘. 얘가 버려져 있다.
어, 너무 덥다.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근데 촬영할 때 아이스크림 먹는 건 좀 그래요. 저한테. 오! 오! 와! 너무 햇빛이 뜨거워서 그네도 탄 것 같아요. 오! 갑니다. 오! 오! 오, 카메라. 오, 카메라. 카메라. 네. 가지고요. 가고 있습니다. 재밌는 티비. 오! 여기서 점프해볼까? 점프? 점프요? 가능할까요? <gasps> 우와! 여러분, 이때 가능했습니다. 그 다음은 저기 가 나온 놀이터로 갈 건데 보여드릴게요. 여기 살짝 옆으로 가서 살짝 보이나요? 저거입니다. 가서 보여드리죠. 우와, 진짜 힘들군요. 이게 너무 더우면은 그늘로 가야 되거든요. 이게 너무 더워서 어쨌든 얼른 가야겠어요. 어? 옆 보이나요? 보이시나요? 저거, 저거, 저, 저, 저. 저게 지붕인가? 어, 보인다. 이쪽은 나무 놀이터는 제가 가봤어요. 집 놀이터도 누구한테 들었고 집처럼 생겨서. 어, 보입니다. 쓰레기장 옆에 바로 있군요. 보입니까? 보이요? 보이죠? 보이죠? 우와, 재밌어 보이는데? 가봐요. 가! 와. 잠깐만요. 얘 못 갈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 가자. 여기가 차가 많이 다니는 곳이라 조심해야 됩니다. 아, 너무 덥군요. 찜질방 같습니다. 아, 저, 더우니까 어디 가야 되지? 나무 놀이터도 안 되고. 저기 어린이집이요? 어린이집은 제가 지금 못 가요. 제가 초등, 제가 초등도 아니고, 제가, 제가 어린이겠습니까? 어린이집을 다니는?
어, 이거 중학생은, 중학, 어, 초딩한테는 조금 멀미? 멀미? 아니면 어지러울 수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여기 어렸을 때 여기 다, 여기 있었거든요? 이거 보이시나요? 아이고, 저게 도, 동그라미 있죠? 저게 뺑뺑인데 너, 저기서 한번 떨어진 적이 있어요. 진짜 저게 얼마나 빠른지. 근데 중학생은, 중학생한텐 재밌겠죠. 고등학생들. 가죠. 그냥 갑시다. 아, 오르막길이고요. 여기부터 올라갈 건데, 아, 여기 차가 옵니다. 이럴 때. 이번엔 다음 놀이터로 갈 건데 올라가야 됩니다. 한 번 더. 아, 아, 제가 오늘 영상을 길게 찍은 것처럼 느껴지네요. 너무 더워서. 어, 더워. 아, 엘리베이터를 타죠. 타죠, 타죠. 엘리베이터를 타기 전에 일단 앉아서 조금 쉬다가 가죠. 네, 다 쉬었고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러 갈 건데요. 여기 계단으로 가면은 다리가 너무 아프고 더워서 지하 일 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로비층으로 갈 거예요, 지금. 여기 지하 일 층. 아, 엘리베이터 여기. 여기 일 층이니까 로비층으로 가죠. 아, 여기가 이렇게 주차를 다 해놨어요. 아, 가도록 하자. 지하 일 층입니다.
일 층.
지금 저희가 지하 일 층에 있는 거예요. 지하 이 층은 여기 쪽에서 열리고 지하 삼 층은 여기에서 열립니다. 여기. 아, 어, 일 층으로 왔습니다. 금방 왔네요. 역시 초고속. 아, 초고속 같게 빨리 와서 빨리 덥네요. 아, 아.
아이고, 배드민턴장. 여러분, 너무 더웠습니다. 더운 날을, 도안, 더운 날이니까 신나게 놀아야 돼요. 아, 참아야 돼요. 왜냐면은 저기 제 아파트에 물놀이터가 있거든요. 그 물놀이터로 가고 있는데 물놀이터에 사람이 있으면 찍을 수 있겠죠. 그래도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자, 가도록 하자. 자, 가자. 저기 이게 물놀이터예요. 저거 저 놀이터가 놀, 물놀이터인데 이제 물이 나올까 안 나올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오면 좋겠죠. 저도 어른 저도 저기 놀이터에서 놀고 싶습니다. 놀러 가자. 우와, 우와, 여기 그늘이 많이 있네요. 가자. 우와, 우와. 한번 올라가 볼까? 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어이구, 어, 여기 문화실 때는 엄청 좋았는데. 가자. 이거 빙글빙글. 어이구, 어이구, 여러분 이거 이게 어떻게 말해야 되지? 초딩은 조금 재밌을까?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갈 건데 이게 너무 무섭습니다. 네, 가도록 하죠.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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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와, 진짜 빨리 끝났네요. 이게 사람들은 다 거꾸로 올라가요. 아, 아 힘들어. 아, 아이고, 아, 카메라 떨어졌다. 어휴. 아, 너무 아쉽고요. 너무 아, 초콜릿으로 가보자. 초록 미끄럼틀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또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어, 우와. 얘는 그냥 옆으로 가면 끝인데요. 한번 보여드리죠. 어, 저기 밖에가 보입니다. 가도록 하죠. 오, 얘는 그냥 시시합니다. 빠른데요? 여러분 보여주셨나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좀 느릴 것 같은데, 와! 와! 와, 대박! 그렇게 돼 있었어요. 조금 느리다고 생각했는데 딱. 우와! 얘도 타면 또 제 질경이네. 와, 여러분 그러면 가도록 하죠. 어, 조금 쉬었다 가고 싶은데. 어, 여러분 어떻게 할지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 갈 건데, 아이고 다리가 아프네요. 아, 여러분 조금 쉬었다가 가야겠어요. 이게 너무 재밌어서 더 타야겠습니다. 조금 쉴 때는 그런 것 같아. 아, 잠깐만요. 저기 분한테 먼저 저기 숨바꼭질 한 번만 두, 아니, 두 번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분, 어, 술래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술래해준다 하니 전 얼른 소개하겠어요. 무서워. 왜 날아오는데? 와, 진짜 무섭습니다.